예, 현장 신고에 대해서 오늘은 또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현장별로 해서 그 일용직 신고를 한 경우에 현장이 바뀐 일용직은 어떻게 하냐? 기존 현장에서 상시 신고하고 새로운 현장에서 취득 신고하고 이렇게 합니다. 현장별 8일이라는 것은 현장별로 취득 상실 보수월액 변경 신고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사후정산 시 연금건강정산에도 공사 내역서에 있는 금액까지 정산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후정산 문구, 보험 정산에 관한 것이 있는 건 잘못 본 것 같은데 그런 내용을 어떻게 해야 되냐. 내역서에 건강연금 장기요양보험료가 잡혀 있으면 이렇게 하면 된다. 하도급 업체인데 일용직 연금건강 신고 후에 별도로 원도급사에게 말해서 납부된 보험료를 청구하는 거냐. 내역서를 제출해서 건강연금 납부 내역서를 제출해서 정산받는다, 이런 얘기죠. 실제로 납부한 영수증 있죠. 그게 산출 내역서에 있는 그 금액보다 크기만 하면 됩니다. 현장 신고 안 하고 본사로 연금건강 신고하는 문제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현장은 현장 거에다 신고해야지 그걸 본사로 신고했을 때 본사 상용직으로 신고하면 일용직으로서의 실업급여를 받는데 문제가 있다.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거죠. 본사 원가 계산서상의 금액보다 실제 납부한 게 적을 때 추징이 나오는, 이게 추징이 나올 부분은 아니고 관청이 관여할 부분은 아니죠. 이 부분은 발주자하고의 문제니까요. 상용직을 현장 신고한다. 원칙적으로 상용직은 현장 신고가 안 되고 직접 노무비만 현장에 대해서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상용직을 현장 관리번호로 연금 건강 가입하는 것은 원도급사하고 정산을 위한 방법인데 예외적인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업장 적용 신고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한 달 이상 공사인 경우에는. 현장 신고는 8일 이상 근로자가 생기면 해도 되고 미리 해도 되고요. 방법은 건강보험 공단의 팩스 신고만 일단 가능한 걸로. 그 상용직을 본사로 신고하는 경우 현장 사업장 관리번호는 착공일에 바로 부여받도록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보험료를 본사로 납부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그러면 또 현장으로 이중 납부하고 본사 거는 돌려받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괄경정고지 신청은 번호 받는 신고죠. 이상입니다.